지난 아홉 편의 여정을 통해 우리는 화엄의 세계를 함께 걸어왔습니다. 오늘은 그 대장정의 마무리, 지혜와 자비가 하나될 때의 완전한 깨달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엄경의 가르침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무엇일까요? 지혜와 자비의 완전한 합일입니다. 문수보살은 지혜를 상징합니다. 모든 것의 진리를 꿰뚫어 보는 지혜. 하나가 전체요, 전체가 하나임을 아는 지혜. 보현보살은 자비를 상징합니다. 모든 중생을 이롭게 하는 실천, 십대행원으로 살아가는 자비. 화엄경은 이 둘이 하나가 될 때 비로소 완전한 깨달음이 온다고 말합니다. 지혜만 있고 자비가 없으면 차갑습니다. 자비만 있고 지혜가 없으면 맹목적입니다. 지혜와 자비 둘이 만나야 비로소 완전합니다. 어떤 분은 열심히 공부하고 일하셨을 것입니다. 그것은 지혜의 길이었습니다. 어떤 분은 자식을 키우고 이웃을 돌보셨을 것입니다. 그것은 자비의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삶은 둘을 함께 걷는 것입니다. 배우되 그것을 나누고, 일하되 남을 배려하고, 성공하되 겸손하고, 베풀되 지혜롭게 베푸는 것. 이것이 지혜와 자비가 하나 된 삶입니다. 화엄경의 마지막 장면은 이렇습니다. 선재동자가 마침내 보현보살을 만납니다. 그리고 보현보살과 하나가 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선재동자가 깨달음을 얻었다는 것, 그리고 그 깨달음으로 모든 중생을 구제하겠다는 서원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지혜를 얻어 자비를 실천하는 것, 이것이 화엄경의 결론입니다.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의 삶 자체가 이미 화엄경이었다고. 부모로서, 배우자로서, 자식으로서, 이웃으로서, 시민으로서 살아오신 그 모든 세월이 바로 지혜와 자비를 실천한 화엄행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여정이 얼마 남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화엄경은 말합니다. 시작도 없고 끝도 없다고. 죽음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고. 여러분은 인드라망의 한 보석입니다. 영원히 빛나는, 영원히 서로를 비추는 보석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우리 모두 화엄 세계에서 다시 만나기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